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왈도쿤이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임, 존나게 정확한 전쟁 시뮬레이터와는 다른 색다른 시뮬레이터 게임, 바로 Ancient Warfare 2라는 게임입니다. 이 Ancient Warfare 2라는 게임은 기존에 있는 전쟁 시뮬레이터와는 다르게 이 게임은 직접 병사가 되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겁니다. 존나게 정확한 전쟁 시뮬레이터가 지휘관의 입장에서 게임을 플레이했다면 이거는 병사의 입장인 거죠. 워낙 이 게임이 유명해서 많은 유튜버들이 이 게임을 했죠. King of the Hill, 뭐 여러가지 컨텐츠가 있어요. 자, 차근차근 하나씩 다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은 quick game, 아무래도 빠른 게임일 것 같죠. 시작됐다, 시작됐다. 다짜고짜 시작이 되다니. 좋아, 와라. 왼쪽 키가 일단 때리는 키예요. 오른쪽 키가 무슨 조준점인 것 같은데. 잠깐만. 남자라면 맨손으로 싸워야지. quick game은 그냥 빠른 게임이네요. 그냥 싸우는 겁니다. 다음은 King of the Hill. 여기 맵이 있어요. 되게 많은 맵이 있는데 대표적인 맵을 할게요. 초원 맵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거구만. Fire! 자, 이렇게 조준점을 향해서 검을 <laughs> 던져요. 야, 뭐야 저거? 야, 이거 뭐야? 레고 쏘든가? 말, 이 자식 일로와. 쑤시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또 던져. 제 검 좀 주워올게요. 자, 저거 창 아니야? 그래, 남자라면 창을 들어야지. 야, 쑤셔버리기, 쓰러져버리기. 이 자식아, 죽어 그냥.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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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 자식 언제 쏘려고. 칼로 머리 베어주는 센스? 봐봐. 이야, 후방주의. 야, 이거 탈 수 없냐? 뭐야, 탈 수 없나봐. 이 자식, 나의 동료를. 아, 잠깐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Horse 탈 수 있어. 오, Emperor! 아, 말이 안 좋은데요, 많이? 왜 난 갑옷 안 주지? 나도 갑옷 줬으면 좋겠다. 뭐야, 저 <laughs> 빨간색 옷 뭐야? 산타 할아버지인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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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거점을 먹었다. 애들이 거점을 먹었어. 야, 얘들아, 비벼, 비벼! 이것들이 뭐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목 썰고, 이거 또 목 썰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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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메이스 들었다. 형 메이스 들면, 예로부터 이게 약이었어요. 죽는 약. <laughs> 내 자신이 죽는 약이지. Blue guys win. King of the Hill은 산꼭대기를 점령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재밌네요. 예, Ancient Warfare의 기본적인 컨텐츠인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컴퓨터 인터넷 안 돌아가시는 분들은 이 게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뭐야? Conquest? 한번 해보죠. 야, 깃발 점령인데 이것도? A, B, C, D, E는 뭐지? 일단은 이거를 점령해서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점령있네, 점령있네. 순백의 깃발을 대한민국의 깃발로 칠하겠다. 결국 파란색. <laughs> King of the Hill이 깃발 하나의 깃발을 점령하는 싸움이라면 이거는 다수의 깃발을 점령하는 싸움이네요. 산타 할아버지 일로와.
일로와. 뭐야, 크리스마스 지났어. 산타 할아버지 뭐냐고. 산타 할아버지 뭐냐고. 목을 썰어버리기 1타 2피 좋죠. 제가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모가지를 썰어버려. 할버드다. 와, 이 자식아, 리치는 내가 더 길다. 아, 잠깐만요. 아! 이 자식이? 산타 할아버지 뭐야, 일로와. 부지깽이도 아니 뭐야, 숭로뿔이야 저거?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리치는 내가 더 길다고. 와. <laughs> 야, 귀여운 것들. 자, 일로와, 일로와. 이게 무슨 뿔로 보여? 이게 숭로뿔 3강이야. 산타 할아버지, 제가 산타 할아버지보다 더 잘 다루는 것 같은데? 어? 야, 루돌프 어딨어? 루돌프 뿔이야. 이게 루돌프 뿔이라고. 레어템이야 이거. 엄청 세다 이거. 세다고. 아, 잠깐만요. 세다고. 야, 일로와. 한 명씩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모질이 새끼들 들어와. 여기서는 간단하게 방패로 들어서 하나 막아주고. 아! 야, 저기까지 언제가? For the king, for the land, for the round. 뭐야? 오, 이겼네? Blue guys won. Yeah. 깃발 점령전이었습니다. 다음은 레벨 번들. 뭐야? Level bundle are coming soon. 아, 아직 게임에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좀 아쉽군요. 다음은 글래디에이터 아레나입니다. 어? 뭐야? 글래디에이터 아레나인데, 아, 이거 싸운 거다. 이거 오, 빨간색 팀과 파란색 팀이 결국 통합을 했네요. 네, 태평성대를 이루었는데 전 아직도 싸우고 있네요. 야, 주먹이야? 일로 와. 리치전은 내가 이겨. 한 명씩 와. 한 명씩 오라고. 뭐야 너는. 잠깐만. 잠깐만. 어떡하지? 저기리 가. 1인칭이 상당히 편하네. 아, 아니야. 내 실력이 이 정도일 리 없어. 내 스코어가 4명으로 끝날 리 없어. 내 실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쌍검이야? 뭐야? 쌍검. 쌍검 뭐야? 쌍검 들어와. 아, 뭐야? 말 뭐야? 말 뭐야? 말 들어오지 마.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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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리치가 너무 길어 너. 아, 뭐야, 뭐야, 뭐야? 말 뭐야? 죽어 그냥 넌. 아, 잠깐만요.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이건 반칙이지. 창 나야. 창 왔다. 창 왔다. 형 창 들었다. 리치전 형이 이겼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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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기 당첨이야 이것들아. 야, 적장에 목을 베었어. 더 없나? 더 없냐고. 뭐야 너는. 뭐냐고. 뭐냐고. 좀만 더. 뭐야 너는. 뭐냐고. 누워있어. 누워있는 게 어울려. 니들은 나랑 등급이 달라. 난 챔피언이야. 일로와. 형이 창 들면 겁나 세지거든. 야, 이 정도면 좋은가 비벼볼만하다 나. 야, 나 진삼국무쌍 출연한다 이러다가.
32명이나 죽였습니다. 거의 일기 당천. 나의 위대함. 넌 최고야 왈도쿤. 이거 캠페인 있네요. 캠페인은 뭘까? 캠페인 한번 해보죠. 캠페인 1, 2, 3. 뭐야? 뭐지? 저기 성문이 있고 아무래도 저기 나한테 오는 걸 보니까 대충 유추해보면 성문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좋아, 성문으로 가자. 촤! 느려! 느려! 아, 잠깐만, 빨라! 야, 모가지 쑤시고. 오, 도끼 좋다. 예전부터 이 도끼가 약이었다고 한단다. 모가지 썰기. 리치전에선 지지 않아. 지금 리치를 잘 계산해서 치면 한 번에 죽어요. 이렇게 말이죠. 아, 열쇠다. 아마 성문 열쇠인 것 같은데? 이씨, 이씨, 도끼 만드냐 이것들아? 왜 이리 부족전쟁 같아 이거? 고대전쟁이지? 메이스 들어봤자야. 메이스는 상성이야. 어? 도끼 극상성이라고. 내가 더 세. 뭐야 이거는? 야, 예전부터 이게 약이었다. <laughs> 예전부터 이게 약이었. 아, 우가차 우가차차 우가차. 무서워 너. 너 뭐야 쟤? <laughs> 레고 밟았나? 레고를 밟아서 죽은 걸 수도 있어. 이 밑에 조심해야 됩니다. 레고가 많아요. 가뜩이나 네모라서 아플 텐데. 메이스. 오케이, 드디어 성문을 엽니다. 볼더킹! 오, 뭐야 이거 엑스칼리버인가? 이 바위에 꽂힌 검을 뽑는 순간 왕이 된다는 사실. 뽑는다. 노래도 나를 찬양하는구만. 캠페인은 네, 바위에 꽂힌 검을 뽑는 거였네요. 야, 성문을 여는 게임이었네. 캠페인도 네, 다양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예, 4개까지 있네요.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커스텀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커스텀 배틀은 뭐지? 아무래도 이 꾸며서 하는 거겠죠? 여기 성 있다. 성. 이렇게 하고 나 여기 있자. 오케이. 과연 왈도쿤은 이 중각 기병들을 데리고 무사히 저쪽 안으로 진입할 수 있을까요? 예, 세계의 대결. 이거 성벽 쟁탈전. 예, 이거를 삼국지로 따지자면 약간 적벽대전. 예, 적벽대전이네요. 좋아요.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렉이 좀 걸린다. 와, 가자! For the king!
For the king and bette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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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들어, 들어, 들어. 야, 화살도 위험해. 야, 가라, 가라, 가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미친, 미친! 성벽이 무너졌다. 돌격하라! 잠깐만, lag, 아, lag, 아, 미친, lag. 암드쿨러 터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와, 좋아, 성벽을 무너뜨려. 좋아, 좋아, 무너뜨려, 무너뜨려. For the king. 좋아, lag 없어졌죠? 좋아, 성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 horse를 타자, horse를. For the king. 가자. 무너뜨려야 된다. 야! 야, 의외로 나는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겼네? 와, 이거를, 야, 무너지는 자재들. 아이고, 모든 것이 붕괴된다. 서민경제 다 죽는다, 이 대기업 놈들아. <laughs> 아, 정말 재미있네요. 와, 이 떨어지는 것들 보십시오. 구현을 잘 해놨어요. 와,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고대 전쟁 시뮬레이터. 네, 상당히 가능성 있는 게임입니다. 존나게 정확한 전쟁 시뮬레이터와는 다른 색다른, 예, 재미가 있는 게임이네요. 예, 재밌습니다. 존나게 정확한 전쟁 시뮬레이터는 지휘관의 입장에서 약간 보는 재미밖에 없었는데 이건 직접 플레이해서 알아볼 수 있으니까, 예, 재미가 있었습니다. 예, 상당히 기대되는 게임이에요. 아직 컨텐츠가 더 남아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추후, 예, 업데이트가 되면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름은 왈도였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